예, 가냘픈 새끼가요 떨어져 있네요. 식사도 못 했는가요? 저 마음씨 착한 아저씨가요 먹다 <laughs> 먹다 남은 거 준 거 아니에요?
여기, 여기.
아, 아이고.
아니, 먹다 남은 거 아닙니다.
예, 그래.
이 새끼 먹이려고.
예, 새끼 밥 먹으라고.
야, 이거 먹어.
예, 많이 먹어라. 예, 예. 저 애타게 지금 울고 있습니다. 새가. 오메 오메요. 오메. 요 새끼가 지금 어디 떨어졌는가 봐요.
야, 이거 먹으라고.
자식을 향한 그 마음은 우리 동물이나 짐승이나 사람이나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.
아니, 근데 집이 어디냐고, 집이.
예, 예.
제가 여기에 껴있는 거 한번 빼주세요. 제가 못 만져.
예, 그러니까요.
아, 그러니까 알아요, 지금.
안타깝습니다.
지금 엄마가 난리 지금.
참새가 어디 들어가 보세요, 어디로.
지금 엄마 난리란게 지금. 어디 갔어?
가셔버려요?
이걸 좀
예. 안타깝습니다. 예. 자식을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 마음도 똑같겠죠. 예. <laughs> 그 어미새가 애처롭게 울고 있습니다.
아, 아니, 나가, 나가.
예. 어디 갔어요?
못 나와요.
예. 예. 참새가 떨어져 있는 우리 도심 현장에서 최 8계가 전해드렸습니다. <laughs> 예, 이상입니다.